안녕하세요. 오늘은 감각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음색을 자랑하는 듀로 우드스타일 V five 디지털 피아노를 함께 살펴볼까요? 어쿠스틱 피아노처럼 full weighted 해머 건반으로 터치감도 좋고 다양한 음색과 기능 덕분에 폭넓은 연주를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세련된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에도 찰떡이죠. 이 제품, 감성적인 디자인은 기본, 뛰어난 건반 터치감에 풍부하고 맑은 음색까지 갖췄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이 모든 걸 누릴 수 있다니 놀랍지 않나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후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리뷰 사. 어릴 적 피아노를 그만뒀었는데 듀로 우드스타일 V five 덕분에 다시 시작할 용기가 생겼어요. 예쁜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 건반 터치감이 좋아서 연습이 즐거워요. 다양한 음색 덕분에 질릴 틈도 없고요. 설명서가 조금 아쉽지만 사용하기 어렵진 않아요. 가격 대비 성능 최고. 앞으로 꾸준히 연습해서 멋진 곡을 연주하고 싶어요. 리뷰원, 집에 들이니 인테리어 효과가 확실하네요. 맑고 깨끗한 음색에 아이가 정말 좋아해요. 배송도 빠르고 조립도 쉬워서 대만족. 특히 나무 질감이 고급스러워서 거실 분위기가 확 살아나는 것 같아요. 아이 방에 놓으려고 샀는데 온 가족이 함께 즐겨치는 피아노가 되었답니다. 오래오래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